어디가 불편해서 오시게 되었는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?
잘 모르겠어요. 몸에 힘이 하나도 없어요.
몸에 힘이 없으셔서 힘드시군요. 잠시 혈압을 좀 재겠습니다.
네.
병원은 누구와 함께 오셨나요?
엄마랑 정신과 진료 받으러 왔다가 왔어요.
정신과 진료를 받으러 오신 이유에 대해 말씀해 주시겠습니까?
그냥 다 귀찮아요. 몸에 힘도 없고, 머리도 아프고 어지럽고. 자꾸 기분이 가라앉아요. 다 끝내버리고 싶고.
다 끝내버리고 싶다는 건 어떤 의미인가요?
말 그대로예요. 기운 없어서 말하기 힘들어요.
네, 알겠습니다. 조금 쉬시고 다음에 다시 이야기하죠. 불편하거나 힘든 점 있으시면 알려주세요.